로마서 해석과 적용 십이 장 산제사로 드리는 삶입니다. 본 영상 가운데 시간상 본문 요약과 본문 주해와 마지막에 나오는 본문 기도는 이미지로 보여드리고 본문 적용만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원문은 설명란을 보면 됩니다. 본문 적용. 로마서 십이 장은 경배자가 예배적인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실천적으로 가르쳐줍니다. 우리의 삶 전체가 예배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일에 드리는 예배만이 아니라 매일의 말과 행동과 선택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입니다. 경배자는 가정과 직장, 일상 속에서 자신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리며 살아갑니다. 또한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을 본받지 않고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자기 방식대로 끌어가려 하지만 경배자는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나님 뜻을 따라 삽니다. 공동체 안에서 은사를 사용하여 서로를 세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은사는 비교하거나 자랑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섬기고 나누는 도구입니다. 경배자는 받은 은혜를 따라 교회를 세우는 데 힘씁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랑으로 악을 이겨야 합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말씀은 불가능해 보이지만 성령 안에서 가능한 경배자의 삶입니다. 경배자는 미움과 보복 대신 선과 사랑으로 응답합니다. 나는 예배를 예배당 안에만 가두지 않고 삶 전체를 산 제사로 드리고 있는가? 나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며 악을 선으로 이기는 경배자의 삶을 살고 있는가?